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우리 교과서 십팔 쪽입니다. 어, 뉴턴 운동 법칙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그 우리가 앞에서 십이 쪽에서 십칠 쪽부터 어, 물체의 운동을 기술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어, 이제 뉴턴 역학을 배우게 되면 이제 우리는 물체의 운동을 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설명에 필요한 준비물은 힘의 개념. 뉴턴 역학은 그 힘으로 어, 물체의 운동을 설명합니다. 개념, 종류, 힘의 합성 방법, 그 다음에 뉴턴 운동 제일, 이, 삼 법칙, 관성, 가속도, 작용, 반작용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우선 힘의 개념을 먼저 알아봅시다. 힘의 정의는 어, 중학교 일 학년 때 여러분들 배웠어요. 그 힘은 원인입니다. 어떤 원인이냐 하면 물체에 작용하여서 모양이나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는 원인입니다. 힘은 그 변화시키는 원인이지 어, 운동을 일으키는 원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운동을 하기 위해서 힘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어, 운동을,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는데 필요한 게 힘입니다. 그 다음에 힘은 크기와 방향이 있고요. 그래서 벡터량입니다. 힘 어디로 받았지? 어디서 어디로 받았지? 이런 식으로 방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힘은 벡터량이고요. 어, 화살표로 표현이 됩니다. 힘은 어, 작용점, 어디에 작용했느냐, 그리고 얼마나 세게 했느냐, 그리고 방향이 어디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힘은 평행사변형법, 삼각형법으로 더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것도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어요. 단위는 N이라고 쓰고 뉴턴이라고 읽습니다. 그 뉴턴 역학을 잘 써먹으려면 자유물체도를 잘 그려야 됩니다. 자유물체도 그리는 설명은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수업 시간에 어, 차근차근 해보도록 합시다. 힘의 종류에는 중력, 탄성력, 마찰력, 수직항력, 전기력, 자기력, 부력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그 다 앞에서 배웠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여기서 설명하지는 않고 어, 이것에 대해서 보충 설명이 필요하다고 하면 우리가 이비에스 부교재를 통해서 어, 한번 수업 시간에 조금 해봅시다. 힘을 합성하는 방법입니다. 힘을 합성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같은 방향일 때, 어, 같은 방향일 때는 이렇게 더하기를 하면 되고요.
반대 방향이면 빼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어, 힘이 나란하지 않을 때는 여러분들 중학교 일 학년 때 봤죠? 이런 식으로 평행사변형을 그려서 대각선 방향이 바로 어, 합성된 벡터이고요. 합성된 힘이고, 그리고 같은 크기의 힘이라면 어, 삼십 도, 구십 도, 백이십 도 보면 각이 커질수록 작아진다라는 것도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었습니다. 물리학원에서도 힘의 평형은 중요합니다. 한 물체에 작용하는 힘들의 합력이 영이면 이것은 평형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합력이 영이기 위한 조건인데요. 물리학원에서는 주로 <clears throat> 뭐, 어, 두 개의 힘 또는 뭐 해봐야 네 개의 힘, 주로 뭐 수평과 수직에 대해서 다루기 때문에 어, 요것만 알아도 크게 문제가 없겠습니다. 크기가 같아야 되고요. 방향이 반대여야 되고 당연히 같은 직선 위에 있어야 됩니다. 그 만약에 같은 직선 위에 있지 않고 이런 식으로 어, 다른 선에서 <clears throat> 작용이 되면은 이 물체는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같은 직선 위에서 작용해야 됩니다. 정지하거나 평형 합력이 영이면 정지하거나 일정한 속도로 운동하게 됩니다. 뭐 관성 법칙으로도 어, 귀결됩니다. 힘의 평형의 예입니다. 힘의 평형의 예는 이런 식으로 화분이 있는 것처럼 어, 지구가 당기는 중력과 책상이 떠받치는 힘이 나란한 선상에 있죠. 크기도 같고 방향이 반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두 힘은 같은 선상에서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어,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교과서를 보겠습니다. 힘의 합성과 알짜힘입니다. 한 물체에 여러 힘이 동시에 작용할 때, 이렇게 해봅시다. 파란색으로 한 물체에 여러 힘이 동시에 작용할 때, 여기까지 끊고요. 작용한 모든 힘들의 합을, 모든 힘들을 합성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힘으로 나타낼 수 있다. 이것을 알짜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한 물체에 여러 힘이 동시에 작용한다는 것은 복잡한 상황입니다. 힘이 여러 개 사용해서 복잡할 때, 복잡할 때, 자, 작용한 모든 힘들을 합성하게 되면 실제와 동일한 효과를 내는, 내는 한 개의 힘을 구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한 물체에 여러 힘이 동시에 작용해서 상황이 복잡할 때 힘들을 합성을 하면 실제와 동일한 효과를 내는, 실제는 아닙니다. 실제 같은, 실제와 동일한 효과를 내는 한 개의 힘을 우리는 알짜 힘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net force라고 합니다.
그림과 같이 직선상에서 두 개의 힘이 같은 방향으로 작용할 때는 더하면 되고요. 아까 했죠? 반대 방향일 때는 빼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어, 십구 쪽의 관성 법칙입니다. 정지하고 있는 물체는 외부에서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그대로 정지해 있다. 또 운동하던 물체는 알짜힘이 영이면 운동 상태, 운동 방향 속력을 합쳐서 우리 운동 상태라죠. 운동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고 합니다. 자, 이 말은 관찰 사실입니다. 이러한 관찰 사실로부터 어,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이와 같이 운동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려는 성질을 관성이라고 합니다. 관성은 그대로 유지하려는 것이기 때문에 어, 좀 바꿔 얘기하면 어, 변화를 싫어한다, 변화를 싫어하는 성질이라고 어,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정지해 있는 자동차는 자동차를 움직이는데 더 큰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자전거의 질량보다 자동차의 질량이 훨씬 크죠. 예, 이것은 질량이 큰 자동차가 정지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질이 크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물체의 관성은 질량이 클수록 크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관성은 질량에 비례합니다. 어, 기호로 적으면 관성은 이렇게 질량에 비례한다라고 적을 수 있겠죠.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힘이 영이면 조건입니다. 알짜힘이 영이어야지 물체는 등속직선 운동을 하고, 그래서 정지해 있던 것은 정지 상태를 유지하고 운동하던 것은 계속 등속도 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관성 법칙 또는 뉴턴 운동 제일 법칙이라고 합니다. 어, 정지해 있던 버스가 갑자기 출발할 때, 그리고 어, 운동하던 버스가 갑자기 멈출 때 손잡이가 기울어지는 방향을 봅시다. 어, 정지했을 때 버스 손잡이가 어, 뭐 이런 식으로 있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어, 이렇게 정지해 있다가 어, 버스가 갑자기 출발하게 되면 이 손잡이 링은 그대로 있으려고 하고, 왜냐면 정지해 있었으니까요. 그대로 있으려고 하는데 버스는 앞으로 가지요. 그래서 버스 손잡이의 이 끈이 매달린 부분은 앞으로 가게 됩니다. 버스가 움직였으니까요. 링은 그대로 있으려고 하는데 버스는 앞으로 갔죠. 따라서 이렇게 링은 여기 있는데 손잡이의 어, 고리 부분은 앞으로 가 있습니다. 버스는 이렇게 갔을 테니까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출발할 때는 손잡이가 어, 뒤로 기울어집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어, 버스가 갑자기 멈출 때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버스 손잡이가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있는데 버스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버스가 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버스 손잡이는 그 다음 상황에 이런 식으로 여기에 있다가 이런 식으로 이동하고 싶을 거예요. 그런데 버스는 멈추었으니까 이동하지 않죠? 손잡이의 고리 부분은 여기에 그대로 있는데 링만 움직였습니다. 따라서 원래 이쪽으로 가고 있었고요. 여기가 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손잡이는 멈출 때에는 앞쪽으로 기울어집니다. 앞으로 기울어짐.